바로 그냥 전설.
아,
아, 뭐야?
선달아, 로벅스 내기 준비는 되었지?
당연하지.
전설 열매를 가장 많이 뽑는 사람이 승리하는 거야.
달선아, 미리 로벅스 고맙다.
전설 열매는 내가 뽑을 거라고.
그럼 시작하자! 간드앙!
나부터 한다. 아주머니, 제일 좋은 열매를 주세요. 자, 아주머니가 잘 주시겠지. 자, 간다. 어떡해. 제발, 제발 전설. 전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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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
야, 뭐야 이게. 아, 진짜 먹어볼까? 아, 그래도 맛있어 보이는데. 이거는 하트. 내 마음을 받아줘요, 팬분들.
선달아, 네 마음을 누가 받아줘. 자, 아주머니 믿을게요. 제발 주세요. 떡떡 열매나 용용 열매. 아주머니 믿습니다. 저 선달이랑 이거 로벅스 내기예요. 제발 전설, 전설, 전설. 뭐하세요 아주머니. 아, 진짜. 이거 뭐지 이거? 맛있어 보이는데? 이거 무슨 열매야? 이거 뭐야? 뭐야? 블랙홀? 블랙홀 열매. 뭐야?
아주머니, 펀치 날리기 전에 전설열매 주세요. 아, 정말 화나네. 아, 간다. 아, 과연, 제발 전설, 전설. 아주머니. 뭐야. 아, 이거 뭐야, 근데 이거. 아, 이거 안 좋은 거잖아. 아, 참. 먹어봐야겠구만. 이거 뭐야? 근육 파워. 야, 근육 열매인가? 아.
아주 그냥 너랑 닮은 것만 뽑네.
뭐?
자, 아주머니, 저 떡떡 열매 주실 거죠? 믿습니다. 믿습니다. 자, 아주머니 제발 주세요. 이겨야 돼. 내가 로벅스 가져갈 거야. 레어. 그래도 레어. 이거 뭐지 이거? 먹어봐야겠다. 뭐지 이거? 냠냠냠. 이거 뭐야? 뭐야. 이거는 무슨 열매야 이거는? 이거는 벽돌 소환. 벽돌 열매?
저기요, 저랑 얼굴도 닮으셨는데 전설열매 하나만 주시죠.
닮긴 누가 닮어? 내가 더 예쁘거든.
네? 자, 간다. 자, 전설열매 뽑아볼 거야. 아, 내가 달선을 이기고 말겠어. 전설, 레전드, 전설, 레전드. 나도 레어. 그래도 레어. 이거 뭐야. 맛있겠는데? 빨리 먹어봐야지. 빨리 먹을래. 이거 뭐야, 이거는? 이거 무슨 열매지? 무지개 열매? 뭐야 이거? 소환됐어, 뭐야? 그림자 분신술.
저기요 아주머니, 혹시 남자친구 있으세요? 없는데 왜?
훈이라는 친구가 있는데 엄청 똑똑하고 자상하고 착한데 소개받으실래요?
좋지. 그러면 전설 열매 한 개만 주세요. 알겠어. 확률 좀 올려줄게. 자, 훈이한테 미안하지만, 자, 전설 열매를 뽑아보는 거야. 제발. 전설.
아줌마 혹시 훈이 아세요? 알지. 너 유튜브 영상에서 봤어. 그 못생긴네. 아, 그래서 일반 주신 거구나. 일단 간다. 이거 뭐야 이거? 뭐지 이거? 뭐야?
달선아, 너 지금 뭐해?
훈이야, 어쩐 일이야? 훈이도 로벅스 내기 하겠대.
간다! 내가 꼭 전설매를 뽑고 말겠어! 자, 간다! 자, 달선아, 선달아, 너는 나한테 상대도 안 돼. 야, 전설, 그래도 뭐 처음 치고 나쁘지 않나? 이거 근데 무슨 열매지? 이거는 과연, 뭐야! 내 몸이 황금이 되었잖아! 잠깐만. 이 내 몸 이거 때밀면 완전 부잔데? 게이득. 나이스, 나이스.
와, 훈이야 부럽다. 너 이제 때 좀 많이 밀어야겠네. 자, 간다. 자, 간다, 간다, 간다. 근데 용용열매, 똑똑열매 이거 나오는 거 맞아?
자, 제발 나와줘. 아, 그래도 돼요. 나쁘지 않아. 아, 이건 뭐지? 이거는 무슨 열매일까? 뭐야? 이거는 무슨 열매지? 뭐야? 이건 뭐야? 날개 열매? 야.
와, 선달아 부럽다 그거. 와, 날개 열매 멋있는데? 자, 그래도 뭐 용용 열매가 더 멋있다는데 사람들이 용용 열매 뽑으면 되지. 간다. 제발 레전드 전설. 아, 뭐야 이거 뭐지? 딸기 열매인가? 뭐야 이거는? 오, 뭐야? 오, 폭탄 열매? 오, 뭐야, 뭐야, 뭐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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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내 차례다. 자, 아무래도 내가 전설을 뽑아야겠어. 자, 간다. 자, 과연. 야, 뭐야? 아, 이건 무슨 열매지? 약간 이거 똥 열매 같은데 색깔이 똥 같아. 자, 간다. 이건 뭐지? 아, 뭐야 이거는? 뭐야 어디가? 뭐 얘들아? 술래잡기? 아, 이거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저기요, 이제 전설열매 좀 주시죠. 아, 진짜 주실 때 되셨는데 이거 제 팔 근육 안 보이세요? 예? 제 팔 근육 안 보이냐고요? 아, 간다. 자, 협박. 야, 야, 아, 야, 아, 아, 뭐야, 진짜 너무하네. 이거 뭔 열매 이거? 아까 전에 훈이가 뽑은 거 아니야 이거? 아, 이거 뭐야, 블랙홀, 방구 열매 이거.
아무래도 그 방법을 써야겠구만. 바로 전설열매 뽑는 법. 우선은 점프를 5번 한 다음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 다음에 떨어지자마자 열매 구매하면은 바로 그냥 전설 열매가 나온다는 소문이.
뭐야 이거는 또, 아 뭐야 이건 처음 먹어본데 이거?
저기요 아주머니, 제가 하루에 똥을 4번 싸거든요. 전설매 안 주시면은 앞으로 가게에 몰래 똥 싸고 튈 수도 있습니다. 자, 똥 협박 해주고, 똥 협박. 좋았어, 간다. 자, 간다. 똥 파워. 야야. 아, 뭐야. 아, 진짜 너무하네. 똥, 설사,
아, 더럽게 진짜. 훈이야, 넌 똥밖에 모르니?
응.
자, 간다. 자, 아주머니 이제 좀 주실 때 됐잖아요. 예? 이제 주실 때 됐습니다. 예? 야, 야, 아, 정말 이거 뭐야 이거는? 똥같이 생겨가지고. 아, 뭐야 이 똥같이 생긴 열매는. 근육 파워, 근육 파워.
왜 선다리는 자기 닮은 것만 나오지?
뭐?
자, 간다. 자, 그냥 별 생각 없이 뽑아야겠다. 자, 생각 없이 뽑으면 잘 나온다는데 맞나? 오! 오!
내가 늑대가 되었어.
아무래도 안 되겠다. 자, 내가 이 승부를 끝내겠어. 자, 간다. 자, 뽑아보는 거야. 아, 과연, 야, 레전드 전설. 레어? 근데 이건 뭐지, 이거는? 아, 먹어봐야겠다. 이거는, 이거 아까 선다리가 뽑은 하늘 날기 스킬. 안 돼. 이제 마지막이야. 아주머니 진짜 좀 전설매 주세요. 한 개만 줘요, 한 개만.
자, 간다! 야! 아! 4편에서 계속.
4편을 보고 싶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리고 댓글까지 부탁드릴게요. 위 두 영상도 시청해주세요. 항상 감사합니다, 여러분들.